장인을 찾아라 코너 데스나이트 편 바지 벗기기 달인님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대시공 검기를 뿌리고 있죠. 공진이고 상대방은 전우치. 어, 상대방 전우치가 자꾸 데스, 아, 대시 공격을 하려다가 검기에 걸리고 있는 상황이죠. 또 당하네. 아마도 저건 점프로 접근해야 될 것 같아요. 사거리를 벌린 다음에 하는 데스나이트의 저 검기도 상당히 위협적이기 때문에. 게다가 이번에도 공중에서 점공으로 끊었죠. 땅끝까지 있고. 역시 장인이십니다. 가드했어. 아, 전우치가 반격이 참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평타를 휘두를 때 있어서는 전우치의 반격을 항상 염두에 두고서 바로 가드를 누를 준비를 항상 해야 합니다. 검기, 아, 각이 안 맞으면 또, 어, 뭐야? 검기가 왜 안 맞았어? 분명히 선상에 맞았는데 상대방 전우치가 대시공만 아마 했던 것 같은데 그 동작으로 인해서 검기를 피한 거죠. 동작으로도 저런 식으로 상대방 공격을 피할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몇몇 정도만 되는 것 같고 동작으로서 피하는 건 없는 것 같, 대부분 없는 것 같아요. 전우치가 대시공으로 저런 거 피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걸 처음으로 알았네요. Pounding 콤보 가나? 아, 역시 장인이십니다. 막타를 일부러 안 함으로써 상대방 일성검을 낭비하게 만들었죠. 역시 저 장인다운 계산적인 플레이. 무콤인가? 무스인가? 아, 무스 맞을 때 그냥 메피풀 피격 스킬로 빠져나왔고요. 상대도 투구를 썼죠. 아, 또 대시공. 대시공 상대방 엄청 많이 당하고 있어요. 똑같이 대시공으로 대항하려고 하다 보면은 사거리가 데스한테 훨씬 길기 때문에 같은 대시공 싸움에서 상대가 될 수가 없네요. 전우치의 대시공도 상당히 판정이 좋고 사거리가 굉장히 긴 편에 속하지만 데스, 궁진 데스나이트의 저 대시공 이 타도 음, 사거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길어요. 검기, 예, 사실상 원거리 공격이기 때문에 게다가 맞으면 스턴이라는 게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그걸 지금 굉장히 잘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고, 야, 이 타에서 반격 맞았는데 분명히 일직선이 아니었는데 세로로도 저 전우치 반격이 hitbox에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전우치 반격 굉장히 무서워요. 무콤인가. 또, 또, 어, 이번엔 점프로 피했어요. 저거는 이제 점프로 접근해오면 가볍게 피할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또 반격을 노리네. 어, 그걸 의식해서 장인, 장인께서 가드키를 이제 생각하고 있어요. 어, 이번엔 전우치가 대시공이 더 빨랐다. 땅끌. 완전 일직선에 안 맞춰도 땅, 예, 저 땅끌 검기가 워낙에, 예, 보시다시피 좌우로 긴 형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맞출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쩡공. 쩡공은 삼 타죠. 아, 대시공 또 맞췄고요. 콤보 들어가나. 두 번까지는 되는 것 같은데 세 번째는 중력 그 보정이라고 하나요? 그것 때문에 세 번째까지 다 히트하기는 쉬워 보이지 않네요. 어, 상대 오 반격할 것 같아서 그냥 무스 써버렸는데 상대도 예상을 한 건지 일성검을 써버렸죠. 이 스킬 싸움에서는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뭐 메이플 없나? 아, 썼나? 저 전우치 무스 쓴 다음에 마지막에서도 또 뭔가 동작을 하나 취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을 띄우는 그런 것까지 있네요. 아마 저, 어, 무스 쓴 다음에 전우치 D를 딱 누르는 것 같은데 저거는 가드가 안 되겠지? 항상 시작은 데스나이트 대시공으로 하는데 대시공에 대해서 전우치 반격. 모콤인가? 아, 안 달 것 같은데. 어, 이건 방파는 아니었죠. 저 데스나이트의 뒷국도 차징도 약간 위쪽으로 hitbox 있는 편이기 때문에 상대가 알아채고 뒤늦게 점프를 뛰어도 걸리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아, 이 가드가 너무 힘들어. 저는 진짜 분신한 다음에 삼십 도 가드가 아니면은 사실상 가드가 굉장히 힘든 공격 패턴이고, 두 번까지는 잘 돼요. 어, 두 번째도 안 됐네. 장인이 아닌가? 야, 대시공으로 스턴을 줬죠. 그 다음에 너무 높이 뜨다 보니까 그 다음에 대시 뒷국으로서 타이밍을 맞춰서 콤보를 이어가는 게 쉬워 보이지 않아요. 어, 이거 너, 너무, 네, 너무 높이 뜨잖아요. 그 다음에 콤보 이어가는 게 마냥 쉽지는 않더라고요. 모콤인가? 어, 이번엔 튕겨내기 한 건가? 부적에 맞았을 때 또 뒷국을 누르면 저런 식으로 딱 터지면서 내가 넘어지죠. 콤보 가나요? 두 번. 아, 역, 어, 역시 장인이십니다. 일부러 세 번째까지 안 하고 상대가 넘어지길 기다렸다가 일성검을 쓰게 유도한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자신이 스킬 썼죠. 역시 장인이십니다. 이게 계산된 플레이인 건지 아니면 세 번째 또 실수를 한 건지 아무도 알 수는 없지만 본인만 알 수 있지만 좌우간 네, 굉장한 플레이였어요. 아, 상대방이 기다리라고 했는데 야비하게 한 대에게 딱 쳐서 스턴을 줬죠. 상당히 비열한 장인인데?
음, 고고. 어우, 가드 눈치 보다가 에, 대시공. 상대방 굉장히 많이 스턴을 주고 있죠. 아, 상대방 전의를 상실했는지 순간 가만히 있었어요. 역시 장인답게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있고요. 두 번. 아, 두 번까지도 잘 되게 힘드네. 장인이 아닌가? 아, 점프로 해도 전체 저 폭파하는 범위가 꽤 넓어서, 어, 분신 터지는 거예요. 점프로 해도 저게 피할 수가 없네. 어, 무스. 데스나이트 무스가 발동이 완전 빠른 건 아니어서 반응을 할 수 있는 정도인데 네, 예상을 못했죠. 쩡공 바로 넘어지네. 어, 이제 상대가 눈치챘어요. 더 이상 데스나이트 검기가 안 통하고 있죠. 음, 전우씨의 저 무스에 맞을 때 그냥 피어스키를 빠져나오는 게 최선이네요. 상대도 툭을 써버렸고 전우치 무스가 마냥 좋지가 않네. 아, 저게 안 맞아. 데스나이트 저 땅끌 시트파스가 상당한데 약간 일 밀리미터로 저게 닿지 않았던 것 같아요. 거리를 잘 재야 되는구나. 데스나이트 정공으로 상대방을 떨군 모습이죠. 그 검기가 상당히 좌우로 길기 때문에, 어우, 드랍 당할 뻔했어. 길기 때문에 유리한 면이 있어요. 정공이 분명히 좋은, 음, 패턴인데 게다가 세 번까지 하잖아요. 그렇긴 한데 문제는 착지 delay가 좀 긴 편이라서 예, 이런 식으로 위기로 이어질 수가 있죠. 상대방은 팬티몬인데 개피가 되는데 못 끝내나요? 아, 대시공 더 이상 안 통해. 역시 점프를 폴짝폴짝 하기 시작하니까 가볍게 피하는구만. 어, 뭐야, 무스가 빗나갔어. 상대가 부, 분신으로 피했죠. 아, 위기야. 무콤인가. 위기야. 아, 장인이 지금 상대방 개피를 만들어 놓고서 당하고 있죠? 어, 갸우뚱. 위기야. 항상 시작은 대시공을 하고 있어요. 어, 이번엔 상대방 전우씨가 대시공으로 접근을 성공했네. 데스나이트의 그 대시공도 어떻게 보면은 방향이 좀 단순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눈치채고서 방향을 좀만 꺾어서도, 예, 충분히 갈 수 있죠. 접근이 가능하죠. 저런 식으로 이제 직구 차징 섞어서 쓰는 게 좋은 것 같고요. 아, 반격. 반격이 너무 취약할 수밖에 없고, 사실 전우치 상대로는 방파를 적어서 써야 돼요. 네, 저런 식으로 평타 캐릭 상대로 반격하기가 너무 손쉽기 때문에 방파를 섞어서 쓸수록 유리한데, 데스나이트가 없죠, 방파가. 뭐 뒷국 차징이 있긴 한데 그 뒷국 차징 풀로 할 때까지는 세월이고. 어, 이번에 들어올 것 같은데. 아, 장인이 아닌가? 대시공 짧아요. 어, 이번엔 뒷구한테 바깥으로 빠지는 건 좋은 판단이었네요. 우검인가? 에, 걸렸고요. 어, 이거 다 늦는 걸 본 적이 없네. 아, 위험해. 장인이 당하고 있죠? 위기야. 아, 저 천공 맞추기 힘드네. 어, 장인이 당하고 있어요. 아, 장인의 순환. 어우, 순환한 다음에 바로 데스나이트 점공은 좋네요. 어, 점공을 히트 시키니까 쫓아오는 메피플에 거의 확정타로 맞게 된 상황이었고, 역시 장인이십니다. 야, 이게 걸렸어. 야, 데스나이트 저 대시공이 확실히 기습적으로 하면 좋아요. 어, 위험해. 사거리가 굉장히 길고 스턴이기 때문에 분명히 장점이 있는 기술이죠. 아, 많이 히트시키네. 끝낼 수 있는가? 없는가? 아, 가보 스킬. 저거 되게 안 좋아요. 괜히 몬던용, 몬던 전용 스킬이 아니야. 뭐 불덩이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추가로 맞지도 않아. 자, 둘 다 개피. 둘 다 대시공을 노리고 있는 상황. 아, 무스 써버렸네요. 오늘도 장인께 많이 배워갑니다. Hi. 반갑습니다. 산타복서입니다. 장인을 찾아라 코너에 데스나이트 편 바지 벗기기 달인님을 모셔봤습니다. 제 인터, 인터뷰에 흔쾌히 응해주셔서 유쾌한 마음으로 진행할 수 있었고요. 그럼 가볼까요? 음, 근데 바지 벗기기 달인님이 피씨방에서 하셨는지 시간이 임박했다고 해서 얼마 인터뷰를 하지 못한 점은 양해 바라고요. 데스나이트를 주캐로 하게 된 계기나 매력이 있나요?
음, 그냥 초기에 궁진 나왔을 때 사기여서 한번 해봤다가 정이 들었네요.
맞아요. 데스나이트 궁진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 장안의 화제였어요. 왜냐면은 원거리에서 그런 식으로 검기를 뿅뿅뿅 날려버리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접근도 못하고 그냥 검기에 맞고 바로 네, 넉백으로 드랍되고 이러, 이러기 일쑤였거든요. 그래서 뭐랄까? 그 당시에는 원거리 최종병기? 이런 느낌이었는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갈수록 기동성이 쩌는 용병이 나오면서 음, 접근을 쉽게 허용하게 되면서 퇴물이 되고 말았죠.
데스나이트의 주력 기술은 무엇인가요?
대시공으로 스턴을 걸고 콤을 거는 거예요.
음, 맞아요. 대시공을 굉장히 주력으로 많이 하셨죠. 그걸로 스턴을 건 다음에 콤을 걸어서 피를 갉아먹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데스나이트, 궁진 데스나이트의 대시공이 확실히 매력적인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